거꾸로요. 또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영어 문장을 다 알아요. 영어 문장 다, 이 단어, 이 단어, 이 단어 다 알아요. 근데 이거 다 붙여서 무슨 뜻이냐? 해석이 안 되죠. 그런 문장 되게 많습니다. 아이한테 다시 돌아가 볼게요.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이제 입학을 앞두고 글을 읽을 줄 알아요. 너 이제 글을 읽을 줄 아는데 네가 읽어. 엄마는 이렇게들 많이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연수입니다. 오늘은 학습 만화, 우리 아이 계속 읽혀도 좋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공부머리 독서법이라든가 이제 많은 책에서 전문가 선생님들은 의견이 분분하시지요. 도움이 안 된다. 읽히면 안 된다. 제발 그것 좀 사주지 말아라. 뭐 쓰레기통에 들어가야 될 책이다. 뭐 이렇게들 많이 하시는데 저는 현실 엄마로서 정말 아이들이 도서관에 보내놓으면 그 만화책부터 이제 손이 먼저 가는 아이들이 99%인데 우리 아이들이 99%에 해당할 확률이 훨씬 많잖아요. 이제 그럴 때 그걸 그러면 어떻게 잘 활용하면 좋을까? 저의 노하우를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학습 만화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엄마들한테 이런 하소연을 많이 들었어요. 우리 애는 학습 만화조차도 안 읽어요. 네, 맞아요. 독서를 안 좋아하는 아이는요, 만화책도 잘 안 봐요. 만화책이라도 보는 건요, 되게 고마워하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볼게요. 저희 아이가 코코 샤넬에 대해서 아주 그냥 빠삭하게 알고 정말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서 자기는 코코 샤넬 같은 디자이너가 되겠대요. 너 샤넬을 어떻게 알아? 엄마 샤넬 뭐 없는데? 이제 그랬더니, 아, 엄마 그거요? 그러면서 이제 책에서 읽은 거를 술술술 읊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이런 디자이너가 되고 싶고, 그래서 자기는 엄마 작아진 옷, 이렇게 뭐 묻어서 이제 누구 주기도 뭐한 옷, 이런 옷들 있으면 절대로 버리지 말고 절 주세요. 전 그걸 가지고 오리고 뭘 이것저것 뭐 테디베어 인형 옷도 만들고 싶고 뭐 이것저것 해보고 싶대요. 그렇다면서 옷을 못 버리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만화를 읽었지만 그걸 통해서 자기가 새로운 직업군도 알았고요. 새로운 위인도 알게 됐고요. 새로운 나라에 대해서도 알게 됐고요. 그 나라의 문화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도 나름 계속 바뀌지만 그 순간은 생겼어요. 전 그 자체로 저는 학습 만화건 뭐 어떤 책이건 간에 저는 그 역할이 충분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똘똘한 아이들을 보면요, 그냥 보통의 아이들은 그냥 만화를 보면요, 막 욱, 야!
깍 뭐 이러면서 뭐 이렇게 여기서부터 쉽게 대충 읽고서 휙 넘겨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근데요, 그 만화도 잘 보는 아이들은요, 꼼꼼하게 다 읽으면서 몇 년도에 무슨 일이 있어서 이 나라에서 이랬었는데 이랬다 하면서 역사 같은 것도요, 그걸 통해서 만화를 통해서 연결도 잘 시키고요. 아이가 만화라고 해서 여러분들 무시하지 마시고요. 그 책이라도 제대로 읽을 수 있게끔, 반복해서 많이 읽을 수 있게끔 기회를 주시는 것도 참 좋습니다. 그걸 통해서 아이가 뭘 배웠죠. 배웠는데 더 궁금해요. 근데 그냥 배웠어요. 배웠는데 우연히 학교에서 또 배운 내용은 또 다른 내용인데 비슷해서 연결이 됐어요. 세계 1차 대전에 대해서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아, 그때 그게 그거구나 하면서 만화책을 다시 찾아봐요. 근데 이제 거기는 분명히 자료가 충분하지가 않죠. 그러면 그때 아이들이 더 궁금하면 컴퓨터로 검색을 더해서 리서치를 할 수도 있겠고요. 또 도서관에 가서 다른 책을 빌려볼 수도 있어요. 그 과정이 이미 충분한 학습의 과정입니다. 아이가 아무것도 모르면요, 아무것도 몰라서라도 궁금한 게 없고 호기심을 가질 수가 없어요. 질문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뭔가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무엇을 통해서 알게 됐건 알게 됐다면 하나씩 자기가 스스로 질문하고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서 몸과 마음이 움직입니다. 그런 역할로서 학습 만화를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게끔 엄마들이 격려해 주세요. 물론 문해력을 기르고 이제 학습력을 키우기 위해서 독해력을 키우고 문해력을 키우기 위한 역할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하지만 독서라는 게 꼭 그 역할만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때로는 좀 쉬고 싶을 때 책을 읽을 수도 있겠고요. 휴식을 위해서, 아니면 취미생활이 될 수도 있겠고, 심지어는 아이들도 화장실 갈 때 꼭 뭐 하나 들고 가요. 그럴 때 학습 만화 들고 가지 거기서 무슨 자기계발서 아이가 들고 가길 바라세요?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도 그런 만만한 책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학습 만화만 읽는다고 너무 걱정도 하지 마시고요. 그 책이라도 읽는다면 오늘 어떤 내용이 있어? 엄마한테 설명 좀 해줘봐. 엄마 그거 잘 모르는데? 하면서 이렇게 좀 대화도 나누시고요. 또 기회가 닿는다면 그 학습 만화를 통해서 배운 거와 연결된 그런 또 다른 권장도서 같은 걸 엄마가 추천을 해주시면서 소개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제 책 악기보다 음악이라는 제 책에 그 당시 저희 큰아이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에피소드를 하나 담은 게 있어요. 그 당시 아이가 타이타닉 영화를 좀 이제 불편한 장면들만 좀 이렇게 스킵하고 아이에게 영화를 보여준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 팝송, My Heart Will Go On 그 노래를 통해서 아이가 영어도 배우고 음악도 배웠다 뭐 이런 에피소드를 제가 제 책에 실었거든요. 그 당시에 아이가 타이타닉이란 영화를 보고 OST를 통해서 영어를 배우고요. 그러고 나서 도서관에 갔는데 모조리 타이타닉에 관련된 책을 정말 한 7, 8권을 빌려왔어요. 어떤 게 진짜 영화상에서의 그 스토리인지 만들어낸 스토리인지 어떤 게 진짜인지 픽션과 넌픽션을 아이가 구분해보고 싶어서 책을 빌려왔다 그러더라고요. 그 자체가 아이에게는 이미 공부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매개체건, 영화가 됐건 학습 만화가 됐건 아이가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자기의 관심사를 넓혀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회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우리는 아이와 매일매일 일상을 살아가야 하는 보통의 엄마잖아요. 여러분 같으면 재미가 엄청 없는데 이렇게 두꺼운 책을 읽으라면서 하루에 몇십 쪽씩 읽으라고 남편이 시켰다. 그러면 그거 참 재밌게 읽으실 것 같으세요? 안 읽히는 책은 정말 안 읽혀요. 어른도 못 읽어요. 아이 입장에서는요. 아이 수준으로 내려가 볼게요. 아이는 이제 글을 읽기 시작했어요. 거꾸로요. 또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영어 문장을 다 알아요. 영어 문장을 다 알아요. 이 단어, 이 단어, 이 단어 다 알아요. 근데 이거 다 붙여서 무슨 뜻이냐? 해석이 안 되죠. 그런 문장 되게 많습니다. 아이한테 다시 돌아가 볼게요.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이제 입학을 앞두고 글을 읽을 줄 알아요. 너 이제 글을 읽을 줄 아는데 네가 읽어. 엄마는 이렇게들 많이 생각을 하세요. 글을 아야 어여 오요 이렇게 해서 조합을 해서 읽을 줄은 알지만 파닉스, 영어로 치면 파닉스 알아서 글을 읽을 줄은 알지만 이게 읽었었을 때 무슨 말이야 이런단 말이에요, 애들. 예를 들자면 수학 같은 것도요. 다음과 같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시오. 그러면 엄마 보기가 뭐야? 이런 식으로 물어요. 그 보기라는 단어 하나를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좀 이해가 안 돼서 엄마한테 질문을 하기도 해요. 많고 애들이 글을 읽었다고 해서 다 이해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은 일단은 자꾸 연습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만화를 통해서도 할 수 있고요. 지나가다 간판을 보면서도 할 수 있는 거고요. 물론 제대로 된 좋은 책을 읽으면, 양질의 책을 읽으면 가장 좋지요. 그렇지만 꼭 그것만 강조할 게 아니라 좀 다양한 리소스를 활용해서 아이가 세상에 대한 호기심, 책 자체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많은 질문을 스스로 할 수 있는 아이로 자란다면 가장 좋은 가정교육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의견은 어떠세요?